안녕하세요. 조씨네 밭뙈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고구마 모종 심기입니다. 고구마 심기 전에는 지난번에 보여드린 비닐 멀칭 작업된 밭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장화, 장갑, 모종삽, 고구마 순이 필요해요.
이거는 속노란 고구마, 강화, 아, 강화 속노란 고구마.
속노란 고구마. 슬로우 모션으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천천히.
이렇게 해가지고 꾹.
아이고야. 꾹.
이렇게, 이렇게.
어, 모종의 간격은 어느 정도 두면 되나요?
모종의 간격은 요거 뿌리 들어간 만큼에 띄면 돼.
뿌리, 그러니까 한 네 마디 정도 떨치고 하면 된단 말씀이신 거죠?
어, 그렇지. 뿌리가 들어간 만큼.
음.
간격은 뿌리가 들어간 만큼 띄어서 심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요만큼의 뿌리가 이만큼 들어갔지.
네.
그럼 또 여기서 이만큼 또, 또 이렇게, 어, 또 들어가는 거야.
쭉 넣어주는구나.
이렇게. 그 이어서 심는 거지.
오호.
그러니까 이어서 이렇게.
네. 아, 이렇게 띄엄띄엄 주는 거구나.
아니, 하나씩 하나씩 줘야 되는데 나는 이렇게 또 여기 채우고 아예 그냥 머리를 쓴 거지.
네. 아, 그럼 훨씬 빠르게 되니까요.
그죠? 이렇게 봐. 그러니까 저까지 가잖아, 이게 파이프가.
오. <laughs> 네.
그지? 그 가면서 주고 또 오면서 이렇게.
그러면 한 세, 세 뿌리 간격으로 하면 되니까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또 들어갈 때 주고 나올 때 주고 그러니까
오.
하나하나 하는 것보다가 더 낫지.
그쵸. 아버님이 고구마 모종을 이렇게 심으셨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바람이 들지 않게 어머님이 흙을 덮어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흙을 어떻게 덮으면 되나요?
이 흙을 이렇게 한 삽, 한, 한 삽을 떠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건 바람이 안 들어가게 꼭 눌러줘야 돼요.
네.
그리고 얘가 고구마 잎이 이렇게 좀 날씨가 더워지면 여기 닿아서 뜨거워서 뒤어서 죽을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이렇게 가사리도 흙을 좀 놔주면 얘가 더 더 뜨거워도 여기 비늘에 닿지 않아 가지고 죽지 않고 잘 살아요.
아, 그럼 흙을 충분히 해주셔야 된단 말씀이시네요.
예, 이렇게 덮, 살, 비늘 위에도 살짝 이렇게 덮어줘야 돼요. 이렇게.
아, 근데 저는 아까 심을 때 안 덮어줬는데 어떡하죠?
그래야 얘가, 아, 그건 뭐
아버님한테 혼쭐이 나나요?
그래도 뭐 며느리가 했으니까 다 용서가 될 거예요.
<laughs> 어머님이 생각하셔도 너무 웃기시죠? <laughs> 음.
이렇게 얼음이 살짝 이럴 때 이래가지고 소금장,
아이고 다리야.
소금 나 간장만 갖고 왔어.
음, 간장에다가 음, 간장 찍어 먹어도 돼.
내가 아니 참 저기 초고추장만.
그거 딱 붙어 있구만.
그러면 바닥에 바닥에 딱 붙으면은 살점이 이런 게 뚝 떨어 올라오고 말지 안 올라 안 딸려와.
쭈꾸미 쭈꾸미는 끝났어요 이제?
몰라, 뚜껑이 안 가봤어. 동해는 뚜껑이 없어.
쭈꾸미는 그냥 올라가 그냥 묻는 순간 그냥 웃는다는 거야.
쭈꾸미는 좀 짝 씻고 와서.
아니 손을 씻더라도 뭐, 뭐 손 안 씻고 그냥 뭐 밥 먹을 때 숟가락을 떠 먹나?
얼음 있다.
어, 그렇게 먹는 거야 원래. 야, 저 젓가락 좀 줘.
그럼 나 저내 뜻이 물에다 해가지고 쳐.
아니 그러면.